구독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당뇨 환자분들을 위한 아주 특별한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아침에 먹기만 해도 당뇨 관리에 큰 도움이 되는 식품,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끝까지 시청하시면 그 비밀을 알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 식사 전에 야채를 먹으라고 합니다. 특히 양배추가 많이 추천되는데요. 사실 저는 양배추보다 더 좋은 식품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오이입니다. 왜 오이가 양배추보다 당뇨에 더 좋은지, 그리고 오이와 함께 무엇을 먹어야 당뇨 관리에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당뇨 환자에게 아침 식사는 정말 중요합니다. 아침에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하루 혈당 관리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일부 환자분들은 혈당 조절을 위해 아침을 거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는 매우 위험한 생각입니다. 밤사이 공복 상태가 길어지면서 아침에 혈당이 급격히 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밤사이 저혈당이 온 후 이를 극복하려는 과정에서 아침 혈당이 오르는 현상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침까지 거르면 혈당 관리는 더욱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당뇨 환자라면 아침 식사를 거르지 말고 건강한 식품으로 꼭 챙겨 드셔야 합니다. 그럼 아침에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양배추를 추천합니다. 양배추, 브로콜리, 케일 등 십자화과 채소들은 아침 식전에 먹기 좋은 식품들입니다. 이 채소들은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십자화과 채소들은 고포드맵 식품입니다. 포드맵은 잘 흡수되지 않고 발효되기 쉬운 탄수화물을 말하는데요. 고포드맵 식품을 많이 먹으면 복통, 설사, 가스 등의 소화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 있는 분들은 더 조심해야 합니다. 양배추를 먹고 속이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많이 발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이를 추천합니다. 오이는 저포드맵 식품이라 소화가 잘 되면서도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오이의 혈당 지수는 15로 매우 낮고 GI 수는 0.4로 아주 낮은 편입니다. 따라서 오이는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아 당뇨 관리에 안성맞춤입니다. 오이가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뒷받침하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2016년 영양학회지에 발표된 국내 연구 결과에 따르면 제2형 당뇨병 환자들이 4주 동안 하루에 오이 300g을 섭취했을 때 공복 혈당과 당화 혈색소 수치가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이는 오이 섭취가 당뇨병 환자의 혈당 조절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오이가 모든 분들에게 좋은 건 아닙니다. 오이 특유의 향과 식감 때문에 먹기 힘들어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한 오이는 다른 채소들에 비해 영양소가 풍부하지 않기 때문에 아침에 오이만 먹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오이와 함께 다른 영양소도 균형 있게 섭취해야 합니다. 특히 단백질, 복합 탄수화물, 건강한 지방을 함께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당뇨에 좋은 오이와 환상적인 조합을 이루는 식품 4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식초입니다. 오이와 식초의 조합, 어떠신가요? 식초에는 아세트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인슐린의 기능을 향상시켜줍니다. 아침 식전에 물 한 잔에 식초 2스푼을 타서 마시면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식초물을 마시면 위에서 음식물이 천천히 흡수되도록 도와주어 식후 혈당 상승폭을 줄일 수 있습니다. 물 반 컵에 오이 반 개를 채 썰어 놓고 식초 한 스푼을 더하면 됩니다. 이렇게 만든 오이 식초물을 아침마다 드셔보세요. 오이의 식이섬유가 포만감을 주고 식초가 혈당을 관리해 줄 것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오이를 차가운 성질, 식초를 따뜻한 성질로 보고 있습니다. 차가운 오이와 따뜻한 식초를 함께 먹으면 서로 보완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위장이 예민한 분들은 식초가 위벽을 자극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땅콩버터입니다. 땅콩버터는 땅콩을 갈아서 만든 것으로 버터처럼 부드러운 식감이 특징입니다. 땅콩버터에는 불포화지방산, 식이섬유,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이 영양소들은 혈당을 안정시키고 포만감을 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불포화지방산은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에 식이섬유가 풍부한 오이를 곁들이면 금상첨화입니다. 아침 식전에 오이 반 개와 땅콩버터 한 큰술의 조합을 추천합니다. 오이는 스틱 모양으로 썰어 땅콩버터에 찍어 먹으면 됩니다. 다만 땅콩버터를 고를 때는 설탕이나 첨가물이 없는 순수 땅콩 100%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오이와 토마토를 샐러드로 같이 먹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정말 좋은 선택을 하신 겁니다. 오이와 토마토는 당뇨 관리의 환상의 조합입니다. 아침에 오이 반 개와 토마토 한 개를 썰어서 먹는 것을 추천합니다. 여기에 올리브유 한 스푼을 뿌려 드시면 영양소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토마토에 들어있는 리코펜은 지용성 비타민이라 지방과 함께 먹어야 더 잘 흡수됩니다. 올리브유의 건강한 지방이 바로 그 역할을 해줍니다. 오이와 토마토, 올리브유의 만남은 당뇨 관리에 탁월한 효과를 보여줍니다. 네 번째는 삶은 달걀입니다. 오이와 달걀의 조합, 의외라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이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당뇨 관리에 아주 좋습니다. 아침 식사로 오이 반 개와 삶은 달걀 2개면 충분합니다. 달걀에는 양질의 단백질이 풍부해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달걀 단백질은 소화 흡수가 느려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혈당 상승폭도 낮춰줍니다.
여기에 식이섬유가 풍부한 오이를 함께 먹으면 혈당 관리에 더할 나위 없습니다. 달걀에는 비타민과 미네랄도 풍부해 하루를 시작하는 데 완벽한 식품입니다. 지금까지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되는 오이 활용 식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식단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평소의 식습관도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기르는 것이 당뇨 관리의 핵심입니다. 특히 당뇨가 있는 분들은 탄수화물 위주의 식단보다는 통곡물, 채소, 과일 위주의 균형 잡힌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통곡물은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채소와 과일에 들어있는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물질들은 당뇨 합병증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당뇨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당뇨 환자분들을 위한 아주 특별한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아침에 먹기만 해도 당뇨 관리에 큰 도움이 되는 식품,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끝까지 시청하시면 그 비밀을 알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 식사 전에 야채를 먹으라고 합니다. 특히 양배추가 많이 추천되는데요. 사실 저는 양배추보다 더 좋은 식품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오이입니다. 왜 오이가 양배추보다 당뇨에 더 좋은지, 그리고 오이와 함께 무엇을 먹어야 당뇨 관리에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당뇨 환자에게 아침 식사는 정말 중요합니다. 아침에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하루 혈당 관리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일부 환자분들은 혈당 조절을 위해 아침을 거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는 매우 위험한 생각입니다. 밤사이 공복 상태가 길어지면서 아침에 혈당이 급격히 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밤사이 저혈당이 온 후 이를 극복하려는 과정에서 아침 혈당이 오르는 현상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침까지 거르면 혈당 관리는 더욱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당뇨 환자라면 아침 식사를 거르지 말고 건강한 식품으로 꼭 챙겨 드셔야 합니다. 그럼 아침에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양배추를 추천합니다. 양배추, 브로콜리, 케일 등 십자화과 채소들은 아침 식전에 먹기 좋은 식품들입니다. 이 채소들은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십자화과 채소들은 고포드맵 식품입니다. 포드맵은 잘 흡수되지 않고 발효되기 쉬운 탄수화물을 말하는데요. 고포드맵 식품을 많이 먹으면 복통, 설사, 가스 등의 소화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 있는 분들은 더 조심해야 합니다.
양배추를 먹고 속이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많이 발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이를 추천합니다. 오이는 저포드맵 식품이라 소화가 잘 되면서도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오이의 혈당 지수는 15로 매우 낮고 GI 수는 0.4로 아주 낮은 편입니다. 따라서 오이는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아 당뇨 관리에 안성맞춤입니다. 오이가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뒷받침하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2016년 영양학회지에 발표된 국내 연구 결과에 따르면 제2형 당뇨병 환자들이 4주 동안 하루에 오이 300g을 섭취했을 때 공복 혈당과 당화 혈색소 수치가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이는 오이 섭취가 당뇨병 환자의 혈당 조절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오이가 모든 분들에게 좋은 건 아닙니다. 오이 특유의 향과 식감 때문에 먹기 힘들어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한 오이는 다른 채소들에 비해 영양소가 풍부하지 않기 때문에 아침에 오이만 먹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오이와 함께 다른 영양소도 균형 있게 섭취해야 합니다. 특히 단백질, 복합 탄수화물, 건강한 지방을 함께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당뇨에 좋은 오이와 환상적인 조합을 이루는 식품 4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식초입니다. 오이와 식초의 조합, 어떠신가요? 식초에는 아세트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인슐린의 기능을 향상시켜줍니다. 아침 식전에 물 한 잔에 식초 2스푼을 타서 마시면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식초물을 마시면 위에서 음식물이 천천히 흡수되도록 도와주어 식후 혈당 상승폭을 줄일 수 있습니다. 물 반 컵에 오이 반 개를 채 썰어 놓고 식초 한 스푼을 더하면 됩니다. 이렇게 만든 오이 식초물을 아침마다 드셔보세요. 오이의 식이섬유가 포만감을 주고 식초가 혈당을 관리해 줄 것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오이를 차가운 성질, 식초를 따뜻한 성질로 보고 있습니다. 차가운 오이와 따뜻한 식초를 함께 먹으면 서로 보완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위장이 예민한 분들은 식초가 위벽을 자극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땅콩버터입니다. 땅콩버터는 땅콩을 갈아서 만든 것으로 버터처럼 부드러운 식감이 특징입니다. 땅콩버터에는 불포화지방산, 식이섬유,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이 영양소들은 혈당을 안정시키고 포만감을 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불포화지방산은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에 식이섬유가 풍부한 오이를 곁들이면 금상첨화입니다. 아침 식전에 오이 반 개와 땅콩버터 한 큰술의 조합을 추천합니다. 오이는 스틱 모양으로 썰어 땅콩버터에 찍어 먹으면 됩니다.
다만 땅콩버터를 고를 때는 설탕이나 첨가물이 없는 순수 땅콩 100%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오이와 토마토를 샐러드로 같이 먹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정말 좋은 선택을 하신 겁니다. 오이와 토마토는 당뇨 관리의 환상의 조합입니다. 아침에 오이 반 개와 토마토 한 개를 썰어서 먹는 것을 추천합니다. 여기에 올리브유 한 스푼을 뿌려 드시면 영양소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토마토에 들어있는 리코펜은 지용성 비타민이라 지방과 함께 먹어야 더 잘 흡수됩니다. 올리브유의 건강한 지방이 바로 그 역할을 해줍니다. 오이와 토마토, 올리브유의 만남은 당뇨 관리에 탁월한 효과를 보여줍니다. 네 번째는 삶은 달걀입니다. 오이와 달걀의 조합, 의외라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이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당뇨 관리에 아주 좋습니다. 아침 식사로 오이 반 개와 삶은 달걀 2개면 충분합니다. 달걀에는 양질의 단백질이 풍부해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달걀 단백질은 소화 흡수가 느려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혈당 상승폭도 낮춰줍니다. 여기에 식이섬유가 풍부한 오이를 함께 먹으면 혈당 관리에 더할 나위 없습니다. 달걀에는 비타민과 미네랄도 풍부해 하루를 시작하는 데 완벽한 식품입니다. 지금까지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되는 오이 활용 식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식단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평소의 식습관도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기르는 것이 당뇨 관리의 핵심입니다. 특히 당뇨가 있는 분들은 탄수화물 위주의 식단보다는 통곡물, 채소, 과일 위주의 균형 잡힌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통곡물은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채소와 과일에 들어있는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물질들은 당뇨 합병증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당뇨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